산업용 필터 분야의 선두주자 은혜필터는 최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에어썩션 플리티드 필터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 필터는 고도의 필터링 성능을 요구하는 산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미세먼지와 각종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냄으로써 공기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구조적으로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설계로 장기간 사용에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은혜필터는 이 에어썩션 플리티드 필터를 통해 각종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한 작업 환경 조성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으며 까다로운 품질 관리 기준을 통과하여 국내외 고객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은혜필터에서 제조하는 에어썩션 플리티드 필터는 특별한 주름 구조가 적용되어 공기 흐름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미세 입자를 포착합니다. 이 혁신적인 디자인은 필터의 수명을 연장하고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이 필터는 다양한 산업 애플리케이션을 위해 맞춤형 옵션으로 제공되며 엄격한 환경 기준에 부합하는 친환경 제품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과 환경 보호를 동시에 추구하는 은혜필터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혁신을 통해 산업용 필터 시장을 선도할 전망입니다. 은혜필터의 산업용 필터, 에어썩션 플리티드 필터를 소개합니다. 우리 제품은 현장의 상황에 맞게 다양한 재질로 제작되고 있으며 타 브랜드 동급 필터보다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격 대비 유체 통과 유량과 포집 능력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에어썩션 플리티드 필터는 최고의 품질과 성능을 원하시는 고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